자, 이번엔 할고 없진 포설을 놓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덱 세팅, 지금 왕녀가 네, 알작으로 하나를 바꿨죠. 좀 갭을 좀 두셔야 돼요. 근소한 차이로 얘가 생명력이 많으면 사실 육성 상태가 지금 왕녀가 좋기 때문에 역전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궁을 맞거나 전체기를 좀 맞다 보면. 그래서 장비로 좀 갭을 좀 두고 이렇게 세팅을 해놔도 맞다 보면 어, 어그로가 단장한테 갈 거예요 아마. 예, 버팀만 하니까 힐하지 말고 그냥 딜 넣어주겠습니다.
스티그마를 승리로 이끌 것이다.
네, 랭업이 나죠. 네, 랭업 사용은 이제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. 그죠? 아니면 궁을 채우셔도 되고요. 정화를 한번 써줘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힐 한번 해주고, 지금 랭업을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이성을 먼저 만들어 놓고 랭업이 하나 더 나왔을 때 랭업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네, 정화를 이렇게 써줘야지 덜 아프기 때문에 정화를 아끼지 마시고 계속 써주면서 마지막에 랭업 할 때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 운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궁 써주고, 네, 이렇게 단장 궁이나 좀 채우고.
네, 지금은 이렇게 합쳐가지고 삼성을 만들어도 되고, 랭업을. 그렇죠?
인베이전 에로우.
피가 지금 단장이 조금 더 낮았었죠. 어그로가 지금 이쪽으로 끌리게 됐네요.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요럴 때 정화를 한번 써주시고 힐 한번 해주시고 궁 만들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마무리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셔도 돼요. 어차피 삼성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.
걱정하지 마세요.
자, 여기서 지금 단장이 피가 없는 상태로 넘어가기 때문에 처음에 피가 없는 걸 먼저 인식해서 어그로가 풀피를 채운다 하더라도 단장한테 가게끔 돼 있거든요. 좀 많이 힘들죠. 그래서 그래도 피는 채워줘야 되니까 최대한 딜을 좀 빨리빨리 넣고 빠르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같은 풀피인데 지금 어그로가 누구한테 가나 한번 보세요. 단장한테 가죠? 엄청 아프죠 지금. 여기서 정화를 안 해주면 아마도 다음 턴에 죽겠죠.
버프 해제 때문에 상당히 까다로워요, 삼 페이지. 여기서 공 타이밍이라 마무리를 좀 잘해야 될 것 같거든요. 마무리가 될지 모르겠어요. 딜이 지금 부족해서. 피를 채우고 공을 맞을까? 이게 낫겠네요. 그래도 정화를 일성이라도 써놨으니까 네, 죽을 것 같지는 않고요. 피가 많이 달아있으면 많이 달아있을수록 좋기 때문에 공 맞고 전체기 도방. 네, 요 정도 피가 딱 좋을 것 같아요. 요 정도 피면 원킬 나거든요. 회복 양도 있기 때문에 자, 삼성 일단 먼저 써놓고, 먼저 써놓고 여기 마무리 짓고요.
역시 이 그릇은 최상급이군.
네, 사 페이지 왔는데 어, 딱 좋아요 지금 요 정도 피. 그리고 딜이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딜을 좀 넣어놓고,
인베이전 에로우.
네, 남은 피가 나쁘지 않습니다. 원킬이 날 것 같아요. 네, 오십만.
클리어가 됐습니다. 이렇게 할고 업진도 가능하다는 거, 대신에 시 조절 잘 하셔야 되고, 상당히 리트를 좀 많이 했거든요, 저도. 어, 쉬운 건 아니에요, 보니까. 하지만 클리어는 가능하다 라는 걸 확인했습니다.